안녕하세요. 황후당입니다. 올해는 두 띠가 남았는데 그 중에서 오늘은 이제 멍멍 개띠.
네. 네, 개띠.
<laughs> 네, 개띠에 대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자, 28 갑술생, 그리고 40살의 임술생, 또 52세의 경술생, 64세의 무술생 이렇게 말씀드리겠는데요.
네. 네. 음.
우리 갑술생들 너무 올곧아요. 고지식하다고 할 수도 있고 융통성이 약간 부족하다라고도 얘기할 수 있어요. 그건 무슨 말이냐면 바른 성격을 갖고 있고 곧은 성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본인이 맡은 바 일에 대해서는 굉장히 철저하게 완수를 할 수 있어요.
아. 네. 네. 음.
그래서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것들이 딱 정해져 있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그거를 맞춰가려고 해요.
어.
직장이나 이런 데서는 인정받을 수 있고요.
음.
책임감이 있으세요.
음.
그리고 올해 들어가지고서는 금전이 좀 새네. 이것저것 뭐 엄마 몰래 조금 투자를 좀 <laughs> 해놓은 것도 있고 욕심은 좀 많거든요. 우리 갑술생들이.
네.
금전이 좀 밖으로 나가 있다 이 소리가 들려요. 근데 그건 나쁜 건 아니에요.
음.
부딪혀 보면서 경험치를 많이 넓혀 나가야 되거든요.
그쵸.
우리 갑술생들은 많은 사람을 만나야 되고요.
음.
많은 걸 접해야지 돼요. 뭐 이모저모로 금전이 나가도 큰 금전 나가는 건 아니니까 그런 것들을 해보시는 건 나쁘지 않다 그래요.
음.
그래서 우리 갑술생들 많은 경험치를 좀 가지려고 노력을 하셨으면 좋겠다.
음.
올 한 해는 이것저것 찾아가면서 내 경험치를 풍부하게 넓힐 수 있는 그런 한 해를 만들어라.
음.
그렇게 말씀하세요. 직장을 다니셨던 분들도 있고 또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도 있을 건데 올해는 그로 인해 가지고서는 직장을 구하시는 분들은 또 거기에서는 좋은 소식이 들려오세요.
음.
그러니까 큰 걱정은 안 해도 된다 하시니까 마음 너무 답답해하지 마시고 기회는 언제든지 찾아오는 거니까 그 기회를 잘 잡으시면 돼요.
네.
40살의 우리 임술생들 어느 자리에 가서도 본인 일을 스스로 알아서 찾아서 하시는 분들이에요.
네. 음.
근데 이제 단지 모난돌이 정 맞는다고 자기 일은 잘 찾아서 하는데 왠지 모르게 남한테 자꾸 밉보일 수 있는 게 있기는 있어요.
네. 음.
사람으로 인해 가지고서는 좋은 일이 있어도 좀 숨기라 그러세요.
음.
그래야지 본인이 본인 재산 쌓아가면서 가는 데 있어가지고서는 무리가 없다 소리가 들리세요.
음.
직장에서도 안정적인 소식 있으셨을 것이고 작년으로 인해서 뭐 힘들다 하더라도 그래도 무탈하게 넘어가셨다.
네.
올 한 해도 큰 걱정 없으실 것 같으세요.
음.
너무 걱정하지 않으시면 좋겠고 우리 52세 경술생. 여기는 결혼을 하셨던 분들이면 서로 등을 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세요.
네.
말이 안 통한다고, 대화가 안 통한다 그러고, 다른 사람한테는 좋은 사람인데 집에서만 저런다 그러고 서로 간에 약간 단절된 모습으로 보이거든요.
음,
그래서 그 부분을 풀어가시는 게 제일 중요할 것 같아요. 우리 경술생들은 원래 우리 이 개띠분들은 본인 스스로 조심하시는 것도 있고 공가사 구별을 잘 하세요.
네. 음,
하고는 싶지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서 내색하지 않으세요.
음,
내재돼 있기는 하지만 그걸 드러내지는 않으시는 분이라 어떠면 답답하다 여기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해. 그래서 부부지간의 대화가 많이 단절돼 있어가지고 서로가 등을 지고 있는 형국이다 하니까 부부지간에 이별의 공방이 들어온다 소리예요.
음, 음,
그러니까 모든 걸 다 잃어도 가정이 깨지면 소용없으니까 우선 일단은 원만하게 자꾸 대화 시도를 좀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맞아요. 음,
그리고 우리 64세 무술생들 욕심이 많아가지고 작년에 금전으로 재미를 좀 보셨네요.
네. 음,
이분들은 공직자에 계신 분들도 되게 많으시고요. 보통 이렇게 기관에 계신 분들이 많으세요. 우리 개띠분들은.
네.
그래서 그 자리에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계신 분들이 많이 계시거든요.
어,
생각은 많으시다 그러세요. 자기가 하고 있던 일에 가지고서는 다른 쪽으로 조금 눈을 돌리는 경향이 없지 않는 시기가 되거든요.
음,
퇴직하실 때가 됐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뭐 다른 업종을 선택하시거나 아니면 무슨 일을 할까 아니면 좀 조용히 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많아서 땅을 좀 구매하셔가지고서는 아, 내려갈까 조용한 데로 내려갈까 하시는 구상들도 많이 하고 계세요.
네네.
그러니까 이거는 시기적으로 봤을 때는 2, 3년 뒤가 될 것 같거든요.
어, 음,
그러니까 너무 서두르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우리 개띠분들 마음 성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두루두루 바람 쐬러 가신다 생각하시면서 여기저기 둘러보시면서 계획 세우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전반적으로 우리 개띠분들은 곧은 성격이 장점이기도 하지만 그 곧은 성격이 단점이 될 수도 있어요.
네. 아,
자기는 옳은 거를 권해주고 옳은 걸 말을 했다고 하는데 남한테는 그게 어떻게 보면 화살이 될 수도 있단 말이에요.
음,
고의적이지 않아요, 절대적으로.
음.
남을 대할 때 그런 부분들만 조금 조심하시면 살아가는 데 있어서 또 인간관계 맺는 데 있어서 금전을 엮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오늘은 개띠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